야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아, 아, 아. 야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, 트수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<laughs> 개새끼야! 슈발로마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<laughs>
음. 나는 졸라 귀엽다. 나는 졸라 귀엽다. 난 졸라 귀엽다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어? 다시 하라고요? 박자를 모르는데 어떡해요. 다시 할게요, 그럼. 죽겠네, 진짜. 짜서, 나, 내가 짜져서 죽을 것만 같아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가, 가세요, 저. 누구, 누구, 누구 보내줄까?
숙제가 들어왔다.
나가.
풍악을 울려라. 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뿌.
호, 호스팅 보내드릴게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그러니까 오늘부터 빨리 돈해.
가, 가세요, 저.
말을 바꾸셔야겠는 거야.
누구, 누구, 누구 보내줄까?
숙제가 들어왔다.
나가.
풍악을 울려라. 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뿌.
호, 호스팅 보내드릴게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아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? 투수쿤! 투수쿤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, 트동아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감사해요.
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
아! 뭐야?
트수야, 트동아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<laughs> 어.
쌍베님 되게 좋아하시네.
야, 완전, 완전 귀여우시네. 어.
어떻게 이렇게 차이 날까?
왜, 왜 방장이야? 완전, 완전 귀여우신데. 야, 솔직히.
난, 나, 나는 왜, 난, 난, 나는 왜. 피에르도 컨티뉴 고맙습니다. 그럴 수 있지 뭐. 피유님 너무 커여우시니까.
야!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
아! 뭐야?
트수야, 트동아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
<laughs> 어.
쌍베님 되게 좋아하시네.
야, 완전, 완전 귀여우시네. 어.
어떻게 이렇게 차이 날까?
왜, 왜 방장이야? 완전, 완전 귀여우신데. 야, 솔직히.
난, 나, 나는 왜, 난, 난, 나는 왜. 피에르도 컨티뉴 고맙습니다. 그럴 수 있지 뭐. 피유님 너무 커여우시니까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! 씨발! 아! 아!
야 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투수야! 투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니꺼 해.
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트수야! 트수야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됐죠?
아니 근데 아니 이 약간 짬타수아님은 이게 뭐야? 캠에 이엠피 쇼크를 맞은 것 같아. 실물 진짜 이쁘시거든. 아니 물론 그것도 그러니까 실물이랑 너무 차이가 나. 물론 저, 저, 저 캠도 이쁘신데 실물이 너무 이쁘셔가지고.